시장에서 떠오르는 종목들 놓치지 않고 one shot one kill로 잡아드립니다. 지금부터 내일장에서 상승 치트키가 될 종목들 점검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 시간 이찬유 대표와 함께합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장에서는 과연 어떤 종목들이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았을까요? 먼저 오 위부터 만나보시죠. 오 위는 하림입니다. 하림그룹이 에이치엠엠 인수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된 가운데 숙원 사업인 서울 양재 도시첨단 물류단지 개발 사업에 대한 심의가 진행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하림 주가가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오늘장 오 퍼센트대 상승세를 기록하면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어서 사 위도 만나보시죠. 사 위는 대동기어입니다. 최근 대동이 포스코와 처음으로 로봇 관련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히면서 그룹주 전반의 훈풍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장 특히 대동기어가 십삼 퍼센트대 급등세를 기록하면서 오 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계속해서 삼 위도 만나보시죠. 삼 위는 아프리카티비입니다. 국내 스트리밍 일 위였던 아마존 플랫폼 트위치가 내년 이월 말 한국 사업 철수를 발표하면서 이 위 업체 아프리카티비 주가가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트위치 일 위 스트리머의 아프리카티비 이적설로 오늘장 육 퍼센트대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자, 트위치가 철수를 결정하면서 스트리밍 플랫폼 업계가 들썩이고 있습니다. 토종 강자 아프리카티비와 새로 도전장을 내민 네이버의 치열한 경쟁이 예고되고 있는데요. 자, 이 둘 중에 최대 수혜주 과연 어디가 될 거라고 보시나요?
어, 네, 먼저 아프리카티비와 이제 네이버의 주가 추이를 좀 보시면 되겠는데요.
네.
아프리카티비 주가가 트위치 한국 철수 발표 시점부터 지금까지 한 삼십 퍼센트가량 상승을 했어요.
와. 네.
근데 같은 기간 네이버의 주가를 보게 되시면은 오늘까지 약 일 점 오 퍼센트 정도의 주가 상승에 그쳤습니다.
어.
어, 그동안 트위치에서 활동하던 유명 스트리머들이 앞으로 어디에서 스트리밍을 진행하느냐가 관건이었는데요.
네.
어, 후보로서 가장 유력하게 떠오른 게 아프리카티비와 네이버의 치지직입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정식 서비스될 치지직이, 어, 네이버의 기존 생태계와 연결돼, 연계돼가지고 발생시킨 시너지 효과도 기대감이 물론 있지만, 어, 스트리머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역시나 이제 수익 창출이거든요.
음.
그래서 당장의 수익 창출이 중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이미 거대 생태계가 이제 조성이 된, 어, 플랫폼으로 이동하는 것이 합리적이면서도, 어, 또 자연스러운 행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어, 그래서 가장 큰 수혜주는 아프리카 티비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 대표님께서는 최대 수혜주로 아프리카티비를 꼽아주셨는데요. 자, 아프리카티비가 계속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갈 수 있을지 투자 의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스마일을 들어주셨는데요. 추가 상승 좀 기대해봐도 될까요?
일단 경쟁사인 트위치가 물러나기 시작했다는 게 굉장히 좋은 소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내년 이월 말부로 한국 서비스를 종료하게 되는데요. 어, 트위치가 활발했던 시기에 이제 아프리카 티비에서 어, 활동하던 비제이가 트위치로 이적을 하는 등의 어, 그런 아프리카 티비 입장에서 봐서는 굉장히 트위치가 골치 아픈 경쟁 상대로 어, 비춰질 수 있는데요.
어, 맞아요. 네.
어, 이번 트위치 서비스 종료로 인해서 아프리카 티비는 이제 에프에이 시장에 나올 일 인 유명 스트리머들을 어, 스카우트해서 시청자들을 더욱 끌어들일 기회와 함께 매출을 올릴 기회도 어, 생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동안 아프리카 티비의 매출은 계속해서 증가를 해서 왔지만 영업이익을 봤을 때는 증가폭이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음.
어, 근데 판도를 뒤집을 만한 좀 이슈가 나왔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어, 앞으로 트위치 방송 중이던 유명 스트리머들이 어, 아프리카 티비로 유입이 된다면 추가 주가 상승도 가능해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이버와 아프리카티비 중에 아프리카티비의 손을 들어주신 이찬유 대표님의 자세한 매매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에서 백발백중 화요일에 검색하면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또 다른 핫 종목 바로 만나볼까요? 네, 이 위는 레고켐바이오입니다. 레고켐바이오가 미국 대형 제약사인 얀센과 십칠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이조 원대 규모의 기술 이전 계약 체결 소식이 전해지면서 주가 역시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오늘장 십 퍼센트대 강세를 기록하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 일 위 종목도 확인해 봐야겠죠? 일 위는 바로 제주반도체입니다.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수요 확대에 따른 가파른 성장 기대감 속에서 제주반도체 주가가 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장 육 퍼센트대 강세를 보이면서 신고가를 또다시 경신했습니다. 자, 제주반도체의 상승 기세가 정말 대단합니다. 자, 이 정도로 상승했으면 쉬어갈 때도 되지 않았나 싶은데 주가가 그야말로 질주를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가 어, 이슈화된 시점이 십일월 시점이에요.
네.
그때부터 지금까지도 관련주들이 굉장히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제주반도체는 저전력 어, 메모리 반도체 인증을 받은 국내 유일 업체라는 점이 부각이 되면서 시월 말부터 거의 이백 퍼센트 넘게 급등을 보였습니다.
네.
실적을 보게 되면은 올해 매출액이 어, 천오백삼십사억, 영업이익은 백오십삼억 예상으로 주가 상승만큼의 좋은 실적이라기보다는 좀 아쉬운 성적이었는데요.
음.
어, 그렇다고 하지만 이제 저전력 칩 관련 유일한 국내 업체라는 점 과 또 이천이십사 년에도 에이아이 시장, 어, 본격화에 따른 에이아이, 에이아이 메모리 반도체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하는 분석들이 또 나오고 있고, 그리고 파이브지와 저용량, 어, 메모리 시장의 확대 전망이 계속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주가가 관심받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말씀해주신 대로 반도체 업황은 물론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역시 내년이 더욱 기대된다는 장밋빛 전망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제주반도체 추가 상승 기대해 볼 수 있을지 대표님의 투자 의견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이번에도 미소를 들어주셨는데 너무 많은, 많이 오르지 않았나요?
네.
더 오를 수 있나요?
많이 오르긴 많이 올랐어요. 뭐 제주 반도체뿐만 아니라 퀄리타스 반도체라든지 그리고 제가 또 방송 추천을 했었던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네. 음. 네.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지 않을까로 보고 있는 게 일봉상에서 오일선 이제 추세가 꺾이지 않는 한은 계속적으로 지금 추가 상승세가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로 보고 있고요.
음.
다만 이제 단기간에 급등을 많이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추가 매수보다는 좀 신중한 접근이 매수 입장에서는 필요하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제주반도체 추가 상승은 가능하지만 추가 매수에는 신중한 자세가 필요하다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자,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가 내년 유망 테마로 손꼽히면서 지금이라도 포트에 담아볼까 생각하시는 분들 참 많으실 것 같습니다. 제주반도체처럼 이미 많이 오른 종목들은 좀 무섭기도 해요. 그렇다고 또 덜 오른 종목에 투자하자니 뭔가 좀 소외주 같기도 한데 도대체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해야 되나요?
일단은 오늘은 좀 먼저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어, 종목 매수를 하시려거든 종목이 다 올라간 이후에 보시지 말고 뜨기 전에 좀 잡으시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가 시장에서 각광받기 시작한 게 십일월 이제 칠일 방송을 통해서 제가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관련주들의 강세를 예고를 해드렸고 관련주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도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어, 앞으로는 이미 많이 상승하고 난 뒤에 접근하려고 하지 마시고 어, 시장의 트렌드를 읽고 선취매하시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현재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로 엮인 기업들이 단체로 급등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 각 업체별 기술력과 실적으로 이어지는 성과들을 어, 살피면서 옥석 가리기 작업이 좀 되어야 된다고 말씀드리겠고요. 어, 재무제표 체크와 더불어서 투자하려는 기업의 공부가 어, 정말 중요하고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내년 이후 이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의 실질적 성장이 나오게 된다면은 어, 그때부터 이제 엔피유 시장도 더욱 주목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뭐 한 종목 말씀드리자면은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관련주이자 이제 엔피유 대장주로 말씀드렸던 리노공업은 어, 중장기적 투자 관점으로도 좋다라고 보여지니까요.
네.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관련주 접근 전략은 물론 top pick까지 말씀해 주셨는데요. 더 자세한 매매 전략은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백발백중 화요일에 검색한 후 친구 추가하셔서 다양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찬유 대표님의 의견 참고 자료로 활용하시기 바라고요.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 자신의 원칙에 맞춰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